네, 사랑하는 친구님, 사랑하는 구독자님, 안녕하십니까? 행복뉴스TV입니다. 오늘은 제가 대구 서재면에 위치한 파크골프장에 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파크골프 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파크골프장은 18홀인데요. 정말 환경이 정말 예뻐요. 그리고 자유스럽게 칠 수 있는 곳입니다. 이렇게 주차장도 널널하고 이렇게 파크골프장 치고는 너무 예쁘게 이렇게 되어 있어요. 제가 한번 재밌게 한번 쳐보겠습니다. 파크골프장이 정말 이쁘죠. 사람들도 엄청 좀 많은 것 같아요. 일단 제가 여기 저 혼자 왔기 때문에 다른 세 분들하고 조인을 해야 돼요. 말 잘해가지고. 아, 근데 이게 촬영을 잘 할 수 있을. 파3 44m입니다. 1홀이 44m.
아니 몰라, 집에 가. 안 갔던데 없네.
엄청 어렵네. 2번 홀 파4 83m입니다. 잘 친 것 같습니다. 우리 일행분들 두 분입니다. Nice! Nice 버디! 대타점 맞죠?
네.
Nice 버디.
뭐.
원래 이게 들립니다. 버디 했습니다. 3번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나도 이거 산지 얼마 안 되거든요.
아, 그래요?
혹시라도 공 바뀌면 큰 그거 없습니다.
<laughs> 제가 저 신경 안 씁니다, 저도.
바뀌도 뭐 그거는 그러면 또 공이.
맞습니다.
거기다.
오, 잘 쳤다.
아, 좋다. 버디 하겠다. 예? 버디 하겠는데, 예. 아, 약한 것 같다.
나는 안 나갑니다.
아, 왼쪽으로 흐를 줄 알았는데, 오른쪽으로 도로 흘러보네.
야, 이거 막 쉽지 않지? 그렇지, 아니, 쉽지 않아.
쉬운 게 없다니까. 아, 이거
대대장 얘기하면서.
에이, 그 저러 가나? 됐어.
나이스! 뭐, 처음 치시는 분 아닌데?
아, 버디. 예?
처음 치시는 분.
그래, 이거 좀 거짓말이다, 이거. <laughs>
아니, 골프는 진짜 제가 보이는데, 골프는 많이 쳤는데, 파도 골프는.
왜? 아, 골프 치시면 잘하지요. 아이고, 참. 골프 치시는 분 잘합니다.
아, 이거 진짜 한 세 번 왔나? 채가 깨끗하지 않습니까? <laughs>
골프 치시면 원래 같은데, 뭐.
그러니까요. 오, 빨리 나갔네. 4번 홀 파3 46m.
저는 못 생깁니다.
아니, 이러.
오, 세게 쳐야 되네.
아, 저기 왼쪽으로 도는구나.
아, 이거, 꽁거리 저기 몇 가지 해가지고, 화내라 봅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왼쪽으로 돌네. 아,
아, 이거 아니다, 이거.
아,
아, 약하다. 아, 저 고개만 넘어갔으면. 아, 안타깝다. 나이스! 나이스 버디! 몇 타째입니까? 두 번째 넣었습니까?
나이스 샷입니다.
나이스 버디. 나이스!
자!
아, 이거 또 해야 되는데. 이거 세다, 세다. 에.
힘들을 주의해, 힘들을.
아따, 저 엄청나겠다. 아이고, 아이고.
이건 안 맞추다.
여기가 파3 31m.
쓰리.
이거 홀인원 하겠네.
지금.
하시라고. <laughs> 제가 하는 게 아니고.
사장 한번 해보세요.
야, 엄청 살게 치네.
아, 기가 막히다, 기가 막히다.
이리 쳐야 되네.
기가 막히다.
아, 야, 제가 이거
오비입니다, 오비.
이거 치려면 11시 방향으로 쳐야 돼.
오비는 이쪽 땡겨요.
그래, 11시 방향으로 쳐야 된다. 아, 그래, 다 우탄한다니까.
너무, 너무 많이 쳤네.
너무 많이 쳤잖아. 응.
11시.
너무 많이 쳤잖아.
아, 너무 잘 쳤다.
아니, 오비 아닙니다. 아니야, 그거 오비 아니다. 그거 오비 아니라니까. 오비 소리가 얼마나.
와, 원홀. 아, 또 너무 잘 치네. 아, 나이스.
아이고야. 파 하면 뭐, 됐지 뭐. 파 합시다.
뭐야?
예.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야, 야, 뭐하는 거야, 이거.
나이스.
아이고, 나이스.
파4 6번 홀 77m. 옆에 붙인다 생각하고.
아, 홀컵이 안 보인다니까.
어? 어디 가비노?
강천면.
네. 아이고, 옆으로 새네. 네. 아, 요야, 안 되겠구나.
이게, 이게 아니야.
나이스.
일로 와야 돼, 안
이제 7번 홀 36m.
어이, 시원하다.
아, 좋다.
그리고, 예, 그리고, 아, 좀 더 가야 돼.
이제 먼저 하십시오. 오, 좋다. 조금만 더 하면.
예?
그래, 원래 바로요.
조금 더 굴러가야 안 굴러가네.
그래서 욕심 내는 건 왜 합니까?
가까운 게
<laughs>
어렵구나.
아니, 거기서 원래 살짝 굴러가야 되는데 안 굴러가네. 아이고.
너무 약한 거 아이가 생각에.
완전 빵으로.
아, 이거 너무 왼쪽으로 가봤다. 아, 잘못 친 것 같다. 아이고, 이거 죽어핀 것 같다.
좀 되겠다 싶으면 무조건.
오, 오비 난 것 같은데. 어? 아, 오비 났네. 처음으로 오비 났습니다. 처음으로 오비 났어. 오비 났어. 오비 났을 때는 한 클럽 안에.
넘어가면 안 돼. 야, 이거 세네.
이것도 아니다. 아, 이게 안 먹네. 나이스.
예, 파 있습니다, 파.
감사합니다.
예. 이제.
네, 감사합니다.
이거 제일 어려운 코스입니다.
아, 그래요.
나무가 <clears throat> 몇 군데 있어.
몇 개 뭐, 경사 일을 많이 듣거든요.
파4에 75m.
예.
거의 치면 뭐 거의 뭐 100% 됩니다. 오늘 안 나요, 저거. 나무 사이에 제일 좋은데.
아, 저리 봐야 되네.
100% 오비라니까.
아, <laughs> 아, 저 오비입니까?
야, 한번 쳐봐요.
오비예요. 오비 아닌 것 같은데.
다음 오비 싶어 가봐야 돼.
아, 저 빨간 말뚝 쪽으로 쳐야 되네.
야,
우와, 이거 왜래?
아, 좋네.
아, 자.
야, 이거 봐라, 이거. 어, 됐다, 됐다, 됐다.
야, 이거 어떻게 쳐야 되노?
치도, 치도, 치도. 오케이, 됐어. <laughs> 이야, 지들 마음대로 막 돌아가네, 이거. 이거 좋다.
죽은 것 같는데, 이거 오비네. 오비죠? 이 사이를 쳐야 되네. 이 사이를 쳐야 되지. 오비네.
어? 어? 아, 오비네. <laughs> 오비네. 두 번째. 오비 나기 시작하니까 계속 나네, 오비가.
세다. 나도 세다.
어이!
아니, 저거 한 판만 저러면 돼.
세다.
아, 옆으로 빠져비네. 아.
뭐, 처음이랑 똑같네. 약하네.
야, 그 티 이상 여부. 네. 아, 이거 어렵다. 이거 파하기 진짜 힘들겠네. 여기서 점수 다 까면 되네.
아, 난 그래서 4판 했어. 5비 남으면 그냥 안 가요, 그냥.
나이스. 아, 나이스. 아, 힘이 없다.
이게 파 몇 시였죠, 이거?
파포.
포예요?
파포였습니다. 이제, 나인홀. 9번 홀이다. 9번 파, 여기 파5 107m. 이거 제일 기네.
아니다. 저 130m짜리 있어.
아.
딱 오라만큼 갔다.
됐어, 됐어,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아,
9번이.
아, 그럼 저 자리까지 갔다 와야 되네.
그런 거 보면 많이 굵었어.
완전 저 오른쪽.
아, 그럼 딱 저 자리까지 가야 돼.
예.
딱 좋아, 저기.
제일 저기 가면 제일 굿샷입니다.
알았어.
100점짜리.
아이고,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완전
에이, 죽었다.
그러니까 여기 와서 보면 저기 있잖아, 저기. 폰 저기 있거든. 완전 저기.
이야, 이거는. 이 골프 규정에 이게 어디 나갔다 들어가면 안 돼요. 안 됩니까?
뭐 이거 이러냐?
요 사이로 이렇게 길러서 가면 안 돼요.
아, 들어가면 돼요.
아니, 이 빨간 말뚝 진행하면 안 된다니까. 이거 뒤로 가면 안 된다니까.
아, 쉽게.
아니.
이거 앞으로 돼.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아니, 예를 들어 치고 이거 이런 거 괜찮다니까.
아유, 그게 안 돼.
안 돼? 아니, 골프는 상관없거든.
이 빨간 말뚝 대신
골프는 똑같은 산다니까.
일단 나가면 안 된다.
아이고, 했네. 오, 아닙니다, 아닙니다.
또 오비 났다. 와, 미치겠다. 또 몇 프로 오비 났다.
굴러, 굴러, 굴러.
야, 그거 안 그러네. 이 골이 있거든요.
나 어머니 하면 이글입니다.
나이스!
이글.
축하합니다. 이걸.
누구세요? 아, 공원에.
누구는 이걸하고 누구는 양파하고. 이제 A코스 마치고 B코스로 왔습니다. B코스 1번 홀. B코스 1번 홀.
야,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에이, 그렇게 가면 안 되지.
좋은데, 몇 마리 한다 생각하고 그렇게 하면 되지.
아유, 잘못 맞았다. 일어서 버리는 바람에 잘못한 것 같습니다. 초심을 잊지 말아야 돼. <laughs> 너무 대충 친다. 내가 봐도 너무 대충 치는 것 같습니다. 나이스!
와.
아깝다.
아, 여기 세다, 이거.
아.
야, 이거 손 너무 세다. 그림이 그렇게 못 있네.
나이스!
아, 참.
안 그러나? 아, 그러진 않네. 그러진 않. 2번 홀. B코스 2번 홀. 파3에 39m. 굉장히 진행이 빠르다. 버트버트 간다.
왜? 세번만 된다 생각하고 조금만 오버했어.
아, 이 공을 맞추. 그래요. 힘좀 좋네. 아, 이거 좋겠다. 나이스!
세다.
어? 이야, 저거 진짜 어렵네. 야, 이건 가면 무조건, 무조건 내려갈 것 같습니다. 여기는. 치면 무조건 오비 날 것 같습니다. 여기.
그렇지.
그래 안 하면 오비 날 것 같습니다. 아, 이번 홀 상당히 여기 경사가 있어가지고
그래. 잘 쳐놓고 오비하시고 그래.
저기는 100% 오비 하겠네요. 저리 갔다 하면
그러니까 위에다 살짝 올려야 되는데, 그냥.
살짝 올리십니까? 그냥 100%, 100%.
저기 가라.
갔는데 좀 센 것 같다.
3번 코스. 3번 코스 파4 60m.
좌측으로 안 흐르겠나? 좌측으로 오른쪽으로 쭉 하죠.
아이고, 파인.
아니, 그 몸이 또 따가지고 자꾸. 하나네.
가다가 가다가 흘러버리네.
너무 흐르네.
아, 오비 난 것 같은데.
오비 아닙니다.
가다가 쑥 흘러버리네.
내가 또 왔어.
얼마 안 난 것 같은데.
이야, 오비 안 났다, 다행히. 다행히 오비 안 났습니다.
들어가라.
나이스.
고래가 많이 나옵니다.
코스 뭐네.
아이고, 잘 쳤다.
잘 찍고 있습니까, 지금?
예, <laughs> 잘 치고 있습니다.
잘 찍어요.
<laughs> 나중에 가서.
아니, 지금도 공간에 좋은
와, 공이 안 나간다. 러프라서. 와, 이 러프라서 확실히 안 나가는구나. 와, 러프는 엄청 세게 쳐야 되네. 이렇게 세게 쳐야 되구나. 나가피는 줄 알고. 아, <laughs> 나가피. <laughs> 너무 세게 쳤다. 오비 났습니다. <laughs> 이번 판은 포기.
오비 나도
파4 73m. 아무리 세게 쳐도 러프가 있어가지고. 여기 어차피 세게 쳐도 여기 러프 때문에 공이 안 나가네요. 이런데 막 저항을 받아버리니까.
그대로 가기는 갔네.
여기 띄워쳐도 상관없죠?
아, 상관없어.
아, 그렇지, 그렇지.
그래, 사람이 맞을까봐. 잘 안 뜹니다, 그냥.
나이스.
이거 몇 번입니까?
아이고, 뒷땅 쳐. 아, 뒷땅. 에이, 뒷땅을 쳐버렸다. 파포.
야야야야.
어이구.
들어가겠다. 나이스. 오케이.
내가 먼저 칩니다.
8번 홀, 파3 42.
오, 그 핑 잡아줬다. 원래 그게 오비 라인이라고, 그게.
여기야.
예, 거기가, 들어가면, 아니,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확 킨다니까.
오.
아, 나이스.
아이씨.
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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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다.
안 되네, 안 돼. 지금 연습 해볼까?
먼저
저, 치죠.
Good shot.
9홀, 파3 36m. 한 20분, 한 바퀴, 9홀 도는 한 20분 정도 걸리겠다, 그죠?
20분은 넘게 안 걸리겠어요? 어제, 나이 올려?
오늘 보니까, 예, 9홀만.
아, 나이는 뭐, 얼마 되나 뭐.
야, 저기 안 굴러네. 안 도네. 아, 오른쪽 너무 또 있네.
땅 쳐버렸다.
이 땅 쳐도 좋지 않아요.
같이 쳤다, 빵하고.
아이고, 이거 이것도 아니다.
죽어있네. 맞으면 죽는다 그랬으니까, 홀인원 한번 하려고 도전했더니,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대단합니다.
야, 나이로에서 한번 한 건 했네. 에이. 나이로에서 한 건 했어.
아우, 예, 수고했습니다. 예. 9홀까지 다 마치고 이제 나가보겠습니다. 아, 재밌게 쳤네요. 너무 일행들 감사드립니다.